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편은 액체층에 이어 기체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력의 영향을 받는 액체와 달리 기체 친구들은 가벼워서 참 자유로워요. 주로 많이 보는 가스들과 쌓이는 순서에 대한 공략이에요. 새로 맵 만들기 귀찮으니 액체층 만든 곳에서 만들도록 하겠어요. 자, 샘플 만들어져 있고요. 주로 많이 보게 되는 기체는 생존을 위해 생산하는 산소, 오염된 물이 내뿜는 오염된 산소, 정글 지역에서 볼 수 있는 수소와 염소, 그리고 듀플들이 산소를 소비하고 내뿜는 이산화탄소, 천연가스 분출구에서 내뿜는 천연가스 등입니다. 여기에 조건부로 볼 수 있는 원유가 열교환을 해 바뀌는 사업가스를 볼게요. 어, 기체는 더 많기는 한데 주로 보게 되는 거는 쟤네들이에요. 웬만해서는 뭐 텅스텐 기체라든가 황 기체라든가 소금 기체라든가 하는 것은 보기가 힘들기 때문에 요 대표적인 일곱 가지를 두고 제가 사다리 주변에 어, 공간을 하나씩 띄우는 이유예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두면 음, 가스층이 더 빨리 안정화가 돼요. 짠! 수소, 오염된 산소, 산소 얘네들은 같은 층에 있더라고요. 그리고 천연가스, 사워가스, 염소, 이산화탄소 순으로 쌓여요. 음, 이거를 알면 산소미포함은 이제 뭐 자동화에 있는 기체 원소 센서를 이용을 해서 펌프를 원하는 위치에 설치해 특정 가스를 포집하기가 편해요. 그럼 이번 가스층 공략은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랑 구독 잊지 마시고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